책 쓰는 작가를 꿈꾸시나요? 그렇다면 김병완 칼리지에서 작가의 꿈을 이루어 보세요. 무늬만 작가가 되시겠습니까? 진짜 작가가 되시겠습니까? 김병완 칼리지와 함께라면 꿈은 현실이 됩니다. 이미 수많은 수강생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삼성맨 출신 자기개발 일 위 베스트셀러 작가의 유일무이한 책쓰기 수업입니다.
김병완 작가님을 소개합니다. 자기 개발과 독서법 그리고 책쓰기 작가 수업의 전설 김병완 작가님이시죠. 삼성맨 출신 자기개발 일 위 베스트셀러 작가이면서 동시에 십 년 동안 팔백 명의 작가를 멘토링한 대한민국 책쓰기 일타 강사이신 김병완 작가님의 책쓰기 도서입니다. 오늘 바로 만권 독서 백권 작가의 책쓰기 특강 책을 구입하시고 김병완 작가님과 함께 글쓰기 여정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준비 되셨나요? 네이버 카페 김병완 칼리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책쓰기에 도전하시는 초보 작가부터 책을 열 권 이상 출간한 중견 작가에게도 도움이 되는 책쓰기 특강 책입니다. 당신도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일 등 책쓰기 학교 김병완 칼리지니까요. 예. 대한민국에서 베스트셀러 작가를 가장 많이 배출한 책쓰기 학교입니다. 믿고 오셔도 됩니다.